안녕하세요. 인문사회 융합인재양성사업단의 부단장을 맡고 있는 편용우입니다. 인문사회 융합인재양성사업이란 한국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인문학 그리고 사회학적인 관점에서 풀어내려고 하는 인재를 길러내는 사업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사회는 지금 글로벌 공생이라든지 지역가치라든지 디지털 인문학이라든지 아니면은 위험사회에 대한 다양한 해결책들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우리 전주대학교는 한남대학교, 경북대학교, 동국대학교, 그리고 한림대학교, 그리고 전주대학교 5개 대학교가 모여서 지역가치 활성화라고 하는 주제로 융합인재를 길러내고 있습니다. 이번 캠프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융합인재 양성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4개의 컨소시엄이 모여 지산학 리더십 아카데미라고 하는 캠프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4가지 컨소시엄이란 위험사회, 글로벌 공생, 그리고 디지털 인문, 그리고 전주대학교가 주관대학으로 있는 지역가치 4개의 컨소시엄입니다. 1월 6일부터 8일까지 진행된 2박 3일간의 캠프에서는 이 4개 컨소시엄에 280명이 모여 다양한 교육들을 들으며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한밭대학교에서 온 김문수라고 합니다. 이번 지산학 리더십 아카데미 참여하게 됐는데요. 제가 어제 마음에 드는 강의는 이제 신경 다양성 강의가 있고, 거기에 대해 이제 자폐나 이제 여러 정신분열증 이런 것들에 대해 관심도 생겼고, 어떻게 이제 그들을 배려해야 될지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되고, 그리고 또 오늘 들은 AI 강의는 이제 앞으로 저희가 AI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와 여러 관점들을 생각해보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남대학교에 소속돼 있는 허예빈입니다. 저는 이번에 지산학 리더십 캠프십에서 참가하게 되면서 좀 여러 가지 많은 강의들을 배우고 보게 되었는데요. 거기 중에서도 되게 요즘에 조금 많이 생각하게 되는 AI라든지 딥러닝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보게 되면서 아, 내가 몰랐던 부분들이 조금 많이 보였고 내가 또 좀 틀 안에 갇혀 있는 것도 조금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강의들을 통해서 생각했던 부분보다 조금 더 많은 것을 좀 생각해보고 도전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틀을 좀 깨보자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대학교 일본언어문화학과에 재학 중인 박채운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지산학 아카데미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특강 그리고 공연 더불어서 뭐 다른 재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얻게 돼서 굉장히 또 좋은 기회라고 또 생각을 했고, 평상시에 생각하지 않았던 그 지역 혁신의 가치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되어서 여러모로 좀 뜻깊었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문사회 융합인재 양성사업 HUSS 전주대학교 대표 이건우입니다. 이번 지산학 리더십 아카데미를 통해서 저희는 지역 상생, 지역 혁신, 그리고 미래 산업 등의 다양한 사회 현안을 둘러싼 세밀하고 촘촘한 분석이 담긴 전문가들의 강연을 통해서 저희의 식견을 확장하는 귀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또 컨소시엄에 포함된 다른 학교들 그리고 컨소시엄 간의 교류를 통해서 저희가 같은 의제를 두고 가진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소중한 소통의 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 한옥마을 탐방, 한옥스테이 등 지역의 문화유산, 관광자원을 직접 답사하고 체험하는 시간을 통해서 저희는 지역 문화자산 활용에 대한 이해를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체험과 교류, 소통의 장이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HUSS라는 이름으로 제공되었으면 합니다.